자, 블록 시공에 앞서서 블럭과 화단의 경계를 위하여 경계석으로 이백 곱하기 이백 사고석을 사용하여 경계의 선 시공을 해놨습니다. 레벨 기획을 먼저 경계석으로 맞춰놨기 때문에 이렇게 경계석 상단으로 실을 띄워 블록 레벨의 기준을 잡습니다. 밑바탕은 지반 유실 방지를 위하여 왕사를 주문하여 깔아줬습니다. 패턴은 붉은색과 흰색을 사 대 사로 이렇게 격자로 적용해 봤습니다. 보도블록에 예상되는 하자는 지반의 유실과 다짐 부족으로 인한 꺼짐 현상, 그리고 모래도 흙이라고 블록 틈새로 삐집고 나오는 잡초들의 뿌리가 이 블록들을 들었다 놨다 하는데요. 유럽의 보도블록들이 표면은 닳아서 반들반들해도 오랜 세월이 지나도 노면의 형태가 유지되는 것은 기본 바탕을 몰탈이나 콘크리트로 하기 때문입니다. 호작이 최소한의 예의로 시멘트 가루를 뿌리는 이유입니다. 시공이 끝나면 물을 흠뻑 뿌릴 예정입니다. 도로 옆 인도에서 흔히 보이는 이렇게 상호간에 이가 물리는 블록을 인터로킹이라 하는데요. 사면에 이가 잘 물려야 하기 때문에 다른 블록보다 손이 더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언젠가 생활의 달인에서 보도블럭 달인을 본 적이 있는데 이 정도 속도는 됐던 것 같네요. 사실 쾌속으로 보도블럭을 깔고 마지막으로 진동 콤팩터를 돌려주면 될 일이지만 한 땀 한 땀 고무망치가 고생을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온장을 깔고 남은 대각선의 경계부는 어쩔 수 없이 하나하나 커팅을 해줘야 합니다.
뭐 특별한 공구는 따로 없고 이렇게 원시적으로 핸드그라인더와 망치를 사용합니다. 가장 긴장되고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지만 테트리스처럼 맞아 들어갈 때는 그만큼 짜릿함과 보람을 느끼는 작업이네요. 커팅날은 타일용 다이아몬드 날을 사용해서 석재용 날보다 예리한 커팅을 할 수 있었습니다. 보통 그라인더를 사용할 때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날을 안쪽으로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런데 이렇게 먼지가 많이 나는 석재 등을 커팅할 때는 반대로 사용하여 먼지를 피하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먼지가 밖으로 향하죠. 자세가 안 나올 때는 어쩔 수 없이 먼지와 함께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남은 모래를 블럭의 매지로 채워주고 물을 흠뻑 뿌려주면 끝이 납니다. 자, 시공 후 이 년이 지난 상태인데요. 이렇게 아직까지 우려했던 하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작업이 꼼꼼하게 잘 되었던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보도블럭 시공 셀프로 도전하시는 분들 이 영상을 참고하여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